오늘은 그 사도행전 13장 32절 말씀, 우리는 여러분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를 주제로 한 50분 정도 함께 우리 형제님, 자매님들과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원래 이 공지된 제목은 효과적인 이웃 선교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세 번째 주에는 선교 후원 회원들을 위한 미사와 강의로 진행을 하는데, 해외 선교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도 이웃을 향한 선교사가 되어야 하니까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이웃에게 선교를 할 수 있을까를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오늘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32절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한마디로 오늘 어떻게 하라고 그 행동 요령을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으로서 기쁘지 않은데 성당에 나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려움만 있는데 신앙생활을 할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해가는 데 있어서요. 무언가 기쁨이 있고 나에게 위로가 되고 또 내가 쫓아가야 할 방향이 제시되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쁨이 있고 위로가 되고 또 제시되는 방향이 있는데 그것을 나 혼자만 간직해서 되겠느냐 하는 질문 앞에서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순서로 진행하겠는데요. 먼저 여는 말, 예수님의 말씀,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어주겠다 하는 것, 그 말씀으로 열어보겠습니다. 다음에 요한복음 1장에 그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는 장면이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내용들을 좀 이렇게 살피고 그 장면 안에서 정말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떠한 요소들을 가지고 이웃에게 나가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 보면 필립보가 가두 선교사가 됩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서 나타나엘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를 하자마자 나자렛에서 도대체 무슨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 나자렛 따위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하는 냉담함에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웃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가톨릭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반응인데 냉담함에 직면하고, 그러나 그 100번 설명하는 것보다 정말 한번 와서 보십시오 하고 초대했던 그 필립보의 이야기, 그 다음에 와서 보라고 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와서 보라고 할 것이냐. 정말 은총을 체험한 나, 기쁘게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와서 보아라. 그리고 친교를 이루어가는 우리 공동체를 와서 보아라 하는 그 초대의 말씀을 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하셨던 것처럼 칭찬하고 나타나엘의 그 가치를 인정해주면서 나타나엘에게 기쁨이 되고 나타나엘의 진정한 주님이 되었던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 또한 이웃에게 복음을 전할 때, 전교를 할 때 이렇게 해야 하면 어떨까 하고 제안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5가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어주겠다. 마태복음 4장 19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교를 한다면 예수님이 우리를 어부로 만드신 것이고 우리는 어부이니까 사람을 낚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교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낚이는 것이 되겠죠. 근데 우리 말에서 좀 낚였다 하면 좀 부정적인 그 의미로 사용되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스러운데요. 꼭 그럴 것만도 아니고요. 정말 기쁜 소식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전교라면 우리가 사람을 낚는다 한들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을 낚을까를 이제부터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우리 그 관구관, 여기 이제 관구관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신부님, 수사님들이 12분이 사셔요, 현재. 오고 가는 이제 손님, 신부님, 수사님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분들의 제가 격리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생활비도 이렇게 드리고, 또 월말 되면 이렇게 그 영수증 첨부한 그 금전출납부에 이렇게 쓴 거 무슨 생활비 얼마, 뭐 카페 마리오에 가서 뭐 4,700원 뭐 이런 거 다 이제 모아서 제가 계산하는 그런 역할도 하는데요. 우리 공동체에 낚시를 좋아하는 신부님 사람들이 참 많이 계셔요. 그래서 보통 뭐 워낙 많고 그래서 제가 잘 안 보는데 언젠가 한번 봤더니 뭐 그 수사님 신부님들 영수증에 뭐 갯지렁이 7,000원, 뭐 남부 낚시 7만 원 뭐 이러고 또 몇 분이 이렇게 모아서 낚시배도 한번 탄 것 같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낚시 좋아하는 그런 신부님 수사님들이 우리 공동체에 다른 곳보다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낚시를 좋아하는 것은 영성에 크게 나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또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이 강변을 하죠. 내가 예수님도 사람을 낚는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으라고 한 것은 그물을 쳐서 고기를 잡으라고 한 것이지 이렇게 미끼를 던져가지고 그거를 물어서 잡으라고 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웃 선교를, 전교를 낚시에 한번 비유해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고기를 잘 잡기 위해서 저는 낚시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막 저런 게 싫어요. 제가 저 보시면 막 제가 그 지렁이 만지고 막 비린내 나고 이런 거 좋아하겠어요? 막 별로 안 좋아합니다. 혹시 누가 끼워주면 이렇게 한번 할까 말까 하는 그런 정도인데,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좋은 낚싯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싸구려를 쓰다 보면 큰 고기를 잡다가 어떻게 됩니까? 낚시대가 부러진다든지 또는 제대로 부실하게 낚시대를 잡고 있으면 우리가 끌려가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를 하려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은 먼저 우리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고 튼튼한 상황에 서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교리를 올바로 알아야 되고요. 성경 지식이 정말 충만해야 합니다. 그것이 낚시에 있어서 첫 번째 조건이 좋은 낚싯대인 것처럼 선교를 잘하기 위해선 우리가 정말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체험을 해야 하고 우리가 전하는 교리를 잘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전교를 한 명도 못했어요 라고 한탄할 것이 아니라, 한탄만 할 것이 아니라 정말 전교를 잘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잘 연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설프게 전교를 하다가 아무 잘 알지도 못하고 그냥 레지오에서 전교하라고 하고 신부님이 막 한 명씩 입교시키라고 막 하니까 그냥 어설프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전교를 하다가는 오히려 어떻게 됩니까? 그들에게 낚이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분이 바로 그 유명한 신천지의 이만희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밑에 그 화려함, 그 군중들의 환호, 그리고 저들의 그 번지르르한 그런 교리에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잘 무장하고 그 전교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 낚싯대, 우리 자신을 잘 봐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낚시를 하려면 또 뭐가 필요합니까? 미끼가 필요합니다. 미끼. 미끼가 필요한데요. 대상 어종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미끼가 다 달라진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잘 모르는데요. 우럭을 낚으려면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뭐가 좋습니까? 미끼로. 혹시 자매님들 중에 그 형제님이 낚시에 너무 심취해서 낚시가 지긋지긋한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다고 그러시는데, 형제님들 낚시에 제가 여쭤봤는데 전문가들에게 우럭을 낚으려면 갯지렁이가 최고라고 하고요. 돔을 낚으려면 새우, 여기 나오는 새우 이게 최고라고 합니다. 돔을 낚는 사람이, 돔을 낚겠다는 사람이 낚시 미끼로 미역줄기를 사용하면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허탕을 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웃에게 전교를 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준비해야 되는데 나 자신을 굳게 준비하고 그 깊은 교리 지식 그리고 확고한 신앙으로 준비하는 것이 낚싯대이고, 그 다음에 뭔가 하나 엑스트라를 준비해야 되는데 그것이 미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가서 천주교를 믿으세요 라고 하면 별로 효과가 없을 것입니다. 정말로 점 찍어둔 사람이 있으면 말로만 하지 말고 작은 것 하나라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톨릭 그 저자들 가운데 세상에 안 알려진 분들이 있잖아요. 뭐 차동엽 신부님이라든지 뭐 이태석 신부님도 뭐 같은 경우가 되겠고요. 이런 분들이 쓴 영성서적 같은 거 한 권이라도 준비를 해서 선물로 주면서 이거 시간 나면 한번 읽어보세요 하고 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낚싯대, 그 다음에 미끼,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이 하나 있는데요. 낚시라는 게 그렇다고 그러네요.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아무 때나 가면 안 된다고 그래요. 좋은 그 시간이 필요하고 좋은 때가, 좋은 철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엄청나게 추울 때 낚시가 잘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타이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에게 그 복음을 전하고 싶다 하면 일단 점을 찍어두고 일단 유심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를 잡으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왠지 어떤 사람이 공허해 보이고 또 누군가 좀 상심을 한 것 같다 그랬을 때 큰 실패를 겪은 이에게 하느님께서는 사랑이시고 진정한 위로이시다. 인간이 줄 수 없는 큰 위로를 줄 수 있는 분이다 라는 것을 그에게 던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런 타임이라고 합니다.